안녕하세요. 차교수와 파인만 양자역학 챕터 2 계속하고 있고 지금 지난 시간에 2장 4절을 하다가 중간에 그만뒀습니다. 어디까지 했냐면 Bohr radius를 구했었죠. 어떻게 구했었습니까? 수소 원자에서 total energy를 구한 다음에 그것을 거리에 대해서 미분했죠. 그걸 0으로 놓고서 그 0을 만족하는 radius를 구했더니 그 Bohr radius가 얼마가 나왔냐면 0.529 옹스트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this particular distance is called the Bohr radius. 바로 이 거리를 뭐라고 부르냐면 Bohr radius, 보어 반지름이라고 부르는데, and we have thus learned that atomic dimensions are of the order of angstroms, which is right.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뭘 알게 됐냐면 원자의 크기가 그 order of 어느 정도냐면 옹스트롱이라는 단위로 표현하는 정도다. 옹스트롱이 1 옹스트롱은 10의 마이너스 10승 미터입니다. 그래서 옹스트롱 정도가 된다는 걸 알았는데 그건 제대로 한 것이다. 여기서 which is right 한 거는 우리가 지금까지 했을 때 봤더니 굉장히 대강대강 했지요. 대강대강 했는데도 이렇게 잘 나왔다는 거예요. Which is right. 그래서 this is pretty good. In fact, it is amazing. 이 결과가 굉장히 좋다. 실제로 정말 굉장한 것이다. 이런 뜻이죠. Since until now we have had no basis for understanding the size of atoms. 지금까지는, 이 말은 양자역학이 나오기 전까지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 원자의 크기를 이해하는데 어떤 기초도 지금까지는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Atoms are completely impossible from the classical point of view since electrons would spiral into the nucleus. 그 고전 물리로는 원자의 크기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었는데 고전 물리에 의할 것 같으면 여기에 원자 속에 원자 핵이 있고 전자가 있다고 한다면 원자핵과 전자 사이에는 어떻습니까? 쿨롱의 인력이 작용하죠. 하나는 양전하고 하나는 음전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거기서 뺑뺑 돌다가 처음에 러더포드의 원자 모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러더포드가 원자핵을 맨 처음에 발견한 다음에 전자가 원자핵으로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뺑뺑 돌렸어요. 근데 뺑뺑 돌리면 어떠냐? 당시에 전자기학으로 무엇을 잘 알고 있었냐면 뺑뺑 돌면은 이렇게 가속 운동을 하면 어떠냐면 전자기파가 나옵니다. 전하에서는. 그 얘기는 그 전하의 에너지가 바깥으로 나온다는 뜻이고 그 에너지가 바로 운동 에너지인데 운동 에너지가 줄어들면 어떻게 돼요? 원운동의 반지름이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뺑뺑 돌아가지고 원자핵까지 바로 이제 나선형을 그리면서 떨어지게 되는데 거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가만히 놔두고 떨어지는 시간이나 거의 차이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전 물리를 가지고서는 원자가 어떤 크기를 갖는다는 걸 도저히 설명할 수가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A0를 왜 Bohr radius라고 부르게 됐냐면, 그것은 그 20세기 초 바로 이런 양자역학이 좀 나타나기 시작하기 전에 그때 이제 문제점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때의 역사적인 배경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인만 책에는 없지만 내가 간단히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런 고전 물리학과 관계돼서 뭔가 고전 물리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게 있는 것 같다고 하는 단서가 어디서 나왔냐면 태양에서 오는 빛에서부터 주로 왔는데, 태양 빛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프리즘을 통과시키면 빨주노초 파남보가 보이죠. 근데 여기 어떤 특징이 있냐면 여기 까만 선들이 굉장히 많죠. 처음엔 이걸 어떻게 생각했냐면 프리즘에 있는 불순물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생겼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어떤 프리즘을 이용하건 까만 선들이 있는 모습이 그대로 똑같았어요. 변하지 않았어요. 나중에 무엇을 알게 됐냐면 여기에 있는 이 선들의 위치는 어떤 빛의 선들의 위치와 똑같냐면 뜨거운 기체에서 나오는 빛을 또 프리즘을 통과시켰을 때 그때는 까만 선이 아니라 빛을 보이는 선이 나오는데 그 빛의 자리하고 똑같다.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파장하고 똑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걸 알게 됐어요. 다시 말하면 뜨거운 원자에서 나오는 빛의 선 스펙트럼 파장이 바로 태양에 보이는 까만 선들의 파장과 일치한다고 하는 걸 알았지요. 그리고 요 까만 선들이 바로 그런 것을 말한다라고 하는 걸 이제 처음 알아낸 사람이 프라운호퍼인데, 독일의 프라운호퍼가 1821년 바로 요 각각의 선들에 해당하는 파장을 이제 알아낸 것이죠. 그리고 좀 얼마 있다가 1835년에 뜨거운 금속에서 나오는 스파이크, 그 빛이죠. 그것을 이제 분광기 프리즘에 가가지고 파장을, 거기서도 이런 선 스펙트럼이 나오는데 그 파장을 측정할 것 같으면 금속마다 다르다. 그 파장 가지고 금속을 구분할 수 있다. 그때 선이 몇 개가 나옵니다. 가시광선에 해당하는 거. 그러면 그거 가지고 어떤 것이냐. 마치 그래서 그런 스파크선에서 나오는 선들의 파장은 금속의 지문과 같다. 금속의 종류를 알려준다 라고 하는 걸 알았던 것입니다. 굉장히 이상한 거죠. 그리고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1853년에 옹스트렘은 수소기체, 뜨거운 수소기체에서 눈에 보이는 이제 선의 파장이 4개가 나오는데 그 파장을 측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별에서 오는 빛을 봤더니 별에서 오는 빛의 파장도 바로 수소기체에서 나오는 파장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별에 수소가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수소의 특징은 그 네 가지 바로 파장이다, 선이다 라고 하는 걸 확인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1868년에는 옹스트랭이 여기에 있는 이제 태양 빛에 있는 선 스펙트럼의 파장들을 전부 수록한 그런 책을 출판하기도 하죠. 그렇지만 이 파장들이 도대체 어떻게 결정되느냐. 이게 또 뜨거운 기체에서 나오는 거니까 원자 속에서 나올 텐데 원자 속에서 나오는 거 이걸 어떻게 설명하느냐. 원자에서 빛이 나온다면 러더포드 원자 모형을 쓴다면 거기서 연속적인 빛이, 왜 그러냐면 이렇게 나선형을 그리면서 점점 점점 하면서 가속 운동을 하죠. 이때는 어떤 선 스펙트럼이 나올 이유가 없고 연속적인 파장의 빛이 나와야 된다고 하는 걸 밖에는 설명할 수가 없었는데, 실제로 그냥 뜨겁지 않은 경우에는 나오지 않죠. 근데 뜨거운 경우에는 이렇게 나오니까 이걸 도대체 어떻게 설명하는지, 당시에 요 시기, 그러니까 요거 19세기 말이죠. 이 19세기 말에 이런 거 가지고 고전 물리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것을 설명하는데 첫 번째 스타트를 누가 끊었냐면 발머라고 하는 사람이 끊었습니다. 발머가 1885년에 발머 공식을 발표하는데, 이 발머는 스위스에 있는 고등학교 선생님이셨어요. 그런데 이제 당시에 어땠냐면 요 네 개, 수소에서 가시광선 영역의 선 스펙트럼이 네 개가 있는데, 왜 가시광선 영역이다 이렇게 얘기하냐면 수소에서 나오는 선 스펙트럼 중에서 가시광선이 아닌, 다시 말하면 적외선 영역에도 많이 있고 자외선 영역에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 네 개가 딱 있었어요. 이 네 개의 파장을 이제 옹스트롱이 이제 알아놓은 거죠. 이제 측정을 한 거죠. 그래서 도대체 이 숫자가 어떻게 나왔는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이 발머는 수학 선생님이었어요. 근데 네 개의 숫자를 식 하나로 표시하는 식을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그게 뭐 어려운 일이 아니겠죠. 이렇게 만들어냈어요. 어떻게 만들어냈냐면 바로 이렇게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파장인데, 여기서 n은 이제 자연수인데 여기다 뭘 대입하냐면 B는 상수예요. B를 적당히 맞춥니다. 자, 이렇게 맞췄더니 여기서 요건 나노미터가 되겠어요. 그래서 364 나노미터라고 맞추고 나서 n을 2, 3, 4, 3, 4, 5, 6 이렇게 집어넣었더니 3을 집어넣었더니 뭐가 나오냐면 딱 3을 집어넣었어요. 그랬더니 그 값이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나왔어요. 어때요? 앞에 세 자리가 딱 맞죠. 사실 그리고 옹스트롱이 찾아 측정한 것은 앞에 세 자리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렇게 자릿수가 많이 나온 것은 지금 요새 이제 그 현대에 와서 이렇게 알아낸 것이고, 옹스트롱 시대 때는 이렇게 세 자리였어요. 이 세 자리를 아주 정확하게 잘 맞춘 겁니다. 그리고 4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아, 또 세 자리를 또 맞춰요. 486. 5를 집어넣었더니 어떻게 돼요? 또 세 자리 434를 맞춰요. 그 다음에 6을 집어넣었더니 어떻게 돼요? 또 410을 맞춰요. 이번엔 네 자리까지 맞추죠. 자, 이렇게 맞추니까 아, 좀 신기하죠. 자, 이건 어때요? 수학 교사이기 때문에 파라메타 하나를 가지고 변수 하나를 이용해서 네 개의 넘버를 맞추는 식을 찾아낸 겁니다. 자, 이걸 갖다가 발머 공식이라고 부르고, 이 발머 공식이 도대체 왜 성립하는지 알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근데 여기서부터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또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뤼드베리는 스웨덴의 학자였는데 이 리드베리는 발머 공식을 조금 변형을 시킵니다. 어떻게 변형시키냐면 이게 발머 공식이었죠. 이걸 람다분의 1 이렇게 변형시키기가 이런 식으로 됐어요. 여기서 여기 2라고 있는 것을 요것도 n처럼 요 두 개를 자연수로 바꿉니다. 요거 n1, n2 이렇게 바꿨어요. 그래서 람다분의 1은 하고서 n1 제곱분의 1 빼기 n2 제곱분의 1 하고서 여기에 상수가 하나 있는데 이 상수를 잘 맞췄더니 여기서 2를 n으로 바꾼 거죠. 이 상수를 어떻게 바꿨냐면 이렇게 바꿨어요. 1.09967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나노미터 마이너스 1승. 요거 지금 파장분의 1이니까 단위도 거리분의 1 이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했더니 여기다가 N1과 N2를 무엇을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모든 뜨거운 기체에서 나오는 파장들을 전부 다 이걸로 만들어낼 수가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냥 한두 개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또 한 뭐 몇 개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전부 다 이 간단한 식으로 단지 두 개만 가지고 수백 개에 이르는 파장들을 전부 다 맞춰봤더니 물론 그걸 맞추기 위해서 요 상수 하나를 잘 맞춰야 되겠지만 그렇게 맞췄더니 모든 걸 다 모든 파장들을 뜨거운 기체에서 나오는 빛의 모든 파장을 만들 수 있어가지고 너무 이상하죠. 근데 이 식이 왜 성립하는지는 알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게 언제 일이에요? 1888년의 일입니다. 이게 19세기 말이죠. 아직 20세기가 되기 전이죠. 근데 20세기가 된 다음에 아까 얘기했지만 러더포드가 원자핵 발견합니다. 그건 1911년이에요. 원자핵 발견하고 나서 그걸 설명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그 원자핵에 대해서 더 많은 자료가 있어야지 원자핵을 설명할 수가 있겠죠. 바로 이 뤼드베리 공식이 바로 원자핵에 대한 자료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수소 원자 모형을 이제 보어가 만들었는데, 보어는 어떤 사람이냐면 덴마크에서 굉장히 촉망받는 청년이었어요. 덴마크에서 출생해가지고 코펜하겐 대학에서 박사를 받은 다음에 이제 영국의 캐번디시 연구소에서 톰슨의 지도를 받았습니다. 톰슨이 이제 캐번디시 연구소 소장을 하면서 거기서 많은 사람들을 막 새로운 거기서 물리학 20세기 초에 물리학 시작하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박사학위를 받았고 이제 노벨상도 받았고 이제 그런 사람이죠. 그리고 이 보어도 1922년에 이 수소 원자 모형을 가지고 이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는데, 1913년에 수소 원자 모형을 수립했고, 그것을 37세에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고, 이분은 이제 유럽의 독일과 영국에서 공부를 한 다음에 다시 코펜하겐으로 돌아가서 코펜하겐 대학 교수로 있으면서 거기에 이론물리 연구소를 세웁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그 유럽에 있는 많은 훌륭한 물리학자들을, 젊은 물리학자들을 초청해서 거기서 연구하는데, 어느 날 거기서 이제 기념사진을 찍었어요. 기념사진을 찍었더니 거기 있는 사람 전부 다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전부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가 됐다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하죠. 그리고 이제 나치 독일이 덴마크를 점령한 다음에는 스웨덴으로 망명하고 그 다음에 미국에 와서 맨하튼 프로젝트에도 참여한 이런 사람인데, 수소 원자 모형은 무엇을 하려고 만든 것이냐면 사실은 뤼드베리 공식이 너무 이상했죠. 이 뤼드베리 공식을 설명하려고 만든 겁니다. 자, 어떻게 했냐면 세 가지 가정을 세웠습니다. 이제 세 가지 가정은 금방 얘기할 텐데, 그래서 그 세 가지 가정이 만족한다고 가정하면 이 세 가지 가정은 당시에 알고 있는 물리학으로는 도저히 성립해서는 안 되는 가정이지만 그 가정이 성립한다고 하고, 그리고 뉴턴의 운동방정식을 적용합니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뭐가 저절로 나오냐면 뤼드베리 공식이 저절로 나온다고 하는 거죠. 리드베리는 뤼드베리 공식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경험적으로 때려 맞춰서 아는 거죠. 근데 보어는 바로 이런 세 가지 가정, 이 세 가지 가정은 왜 성립하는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그걸 이용을 해가지고 뉴턴의 운동 법칙을 이용해서 뤼드베리 공식을 유도했다고 하는 거죠. 놀라운 일이죠. 첫 번째 가정이 뭐냐면 미리 정해진 에너지 궤도에서는 전자가 미리 정해진 궤도를 돌면 전자기학에서 말하는 에너지를, 빛을, 전자기파를 내보내지 않는다. 왜냐면 보니까 실제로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몇 개의 안정된 궤도가 있는데 이 안정된 궤도에서 전자가 움직이면 빛을, 전자기파를 내보내지 않는다라고 첫 번째 가정한 겁니다. 그러면 전자기파는 언제 나오느냐? 전자가 한 궤도에서 다른 궤도로 이동할 때만 전자기파가 나온다. 그러면 어떤 전자기파가 나오냐면 이게 이제 유명한 플랑크의 에너지 양자 이제 공식인데, 두 궤도의 에너지의 차이가 무엇과 같냐면 플랑크 상수 곱하기 진동수와 같은 진동수의 빛을 방출한다. 그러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 궤도에서 다른 궤도로 갈 때만 이런 진동수의 이제 빛을 내보낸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 안정된 궤도의 조건은 뭐냐면 세 번째입니다. 요거는 그 궤도를 움직이는 전자의 각운동량이 H bar의, H bar는 Reduced Planck Constant죠. 2파이분의 H, 그것의 정수배로만 허용이 된다라고 하는 세 개의 가정입니다. 이 세 개의 가정이 왜 성립하는지 그 이유는 당시로는 도저히 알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 세 개의 가정 가지고 뉴턴의 운동 법칙을 한번 적용해 보겠어요. 뉴턴의 운동 법칙은 어떻게 적용하는 거냐면 전자가 받는 힘, 이렇게 쿨롱 힘이겠죠. 쿨롱 힘 이렇게 생겼습니다. F, 이거 R 제곱분의 Z2제곱이죠. 그 전자의 전하는 마이너스이고, 그 다음에 원자 핵의 전하는 이제 원자 번호가 Z면 Z이고, 두 개 곱하니까 마이너스 Z2제곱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원운동을 한다고 하면 원운동의 가속도는 뭡니까? R분의 V제곱이죠. 여기서 마이너스는 원운동의 그 가속도의 방향은 중심을 향한다. 그래서 중심 바깥이 플러스면 중심을 향하면 이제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이걸 갖다 이 두 개를 뉴턴의 운동 법칙에다 대입합니다. F는 MA에다 대입하는 거예요. 이때 M은 이제 전자의 질량이죠. 그대로 대입했어요. 그대로 대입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우리 무엇을 구하냐면 요게 V로 풀었습니다. 이렇게 V로 풀고 나서 V를 알면 전자의 각운동량을 계산할 수가 있죠. 각운동량은 뭐냐면 MVR이지요. 그래서 이렇게 MVR을 딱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게 무엇과 같다? 아까 세 번째 조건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조건이 요게 NH바와 같다. 그래서 요걸 NH바와 같다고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놓으면 여기서 이제 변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냐면 요 반지름밖에 없죠. 요 반지름을 N의 함수로 풀 수가 있죠. 그래서 풀었어요. 그래서 N번째 궤도의 반지름이 이렇게 된다. 그래서 N이 커지면 반지름이 점점 점점 커지죠. 자, 그랬을 때 이 N에다가 1을 대입하면 나오는 반지름, 이게 바로 뭐냐면 아까 대강대강 구했던 보어의 반지름, Bohr radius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아까 A0를 Bohr radius라고 부르는 이유가 이렇게 해서 구한 반지름이다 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더 풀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Rn, n번째 궤도에 있는 전자에 대한 운동 방식을 다시 쓸 것 같으면 그대로 쓰는 거예요. 여기다가 R에도 N 붙이고 V에도 N 붙이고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래서 요거로부터 우리 뭘 구할 수가 있냐면 2분의 1 MV 제곱을 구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양변에 R만 곱하면 되죠. R만 곱하고 2로 나눴더니 2분의 1 MV 제곱이 이렇게 됐죠. 다시 말하면 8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 RM분의 Z2제곱 이렇게 됐습니다. 다시 말하면 운동 에너지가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바로 그 궤도에 있는 total 총에너지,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에너지 더하기 potential 에너지니까 우리가 운동에너지는 요걸 집어넣으면 되겠어요. 요거 여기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요 potential 에너지를 집어넣을 것 같으면 요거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R번째 궤도의 에너지가 이렇게 표시가 됐죠. 그리고 이 Rn은 이렇게 표시가 됐기 때문에 이 에너지를 단지 무엇만으로 표시할 수가 있겠어요? 요걸 대입할 것 같으면 전부 다 N만으로 여기다 대입했어요. 그랬더니 어때요? N으로 표시됐죠? 요 N을 뺀 나머지는 전부 다 상수입니다. 그래서 N번째 궤도의 에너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걸 이제 좀 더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 N번째 에너지의 궤도를 알았으니까 그것의 차이가 한 궤도에서 다른 궤도로 전자가 넘어가면 빛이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한 궤도에서 다른 궤도를 빼면 HF라고 하는 걸 이용하고, 이 HF는 HF가 아니라 여기는 HF인데, 근데 빛의 경우에는 빛의 속도는 파장 곱하기 진동수니까 이걸 이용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요 진동수를 파장분의 1 이렇게 고칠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뤼드베리 공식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뤼드베리 공식을 여기다 대입해서 구하면 어떻게 되냐면 요 람다분의 H bar C에서 그대로 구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게 바로 아까 뤼드베리 공식에 나오는 N1 제곱분의 1 빼기 N2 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요 앞에 있는 게 요게 바로 뭐겠습니까? 요게는 요 앞이 요게 바로 뤼드베리 상수가 되겠죠. 요게 바로 뤼드베리 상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뤼드베리 공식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구한 게 형태는 이제 뤼드베리 공식이 됐어요. 그러면 뤼드베리 공식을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으로 잘 설명했다라고 하려면 바로 이렇게 해서 구한 상수가 이게 바로 이제 뤼드베리 상수인데, 뤼드베리가 실험으로 구한, 때려 맞춰서 구한 상수하고 비슷해야 되겠죠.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수소의 원자 모형에서 구한 뤼드베리 상수인데 여기서 나머지는 다 아는 거죠. 이게 수소 원자의 경우에는 원자 번호 1을 대입하고 나서 뭘 이용합니까? E 제곱은 1.44, MEC 제곱은 뭡니까? MEC 제곱은 0.511 곱하기 10의 6승 electron volt, 그 다음에 H bar C는 197.3 electron volt nanometer, 이거 다 대입한다고 그랬죠? 그대로 대입하고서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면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뤼드베리가 구했던 상수가 뭐였냐면 이렇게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굉장히 똑같죠. 다시 말하면 이렇게 해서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으로 뤼드베리 공식이 어떻게 해서 나왔는가 하는 것을 설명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고, 아, 그럴듯하다라고 하는 걸 알겠죠. 그러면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이 문제를 다 해결한 것이겠습니까? 아니죠. 왜 그렇습니까? 앞에 처음 세 가지 가정이 왜 성립하는지를 알지 못하는 거죠. 이 왜 성립하는지를 알아낸 것이 바로 뭐냐면 양자역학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양자역학에 의해서 이것들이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이 왜 성립했었는가 하고 하는 거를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total energy로 다시 돌아갈 것 같으면 수소 원자에서는 운동 에너지 더하기 potential 에너지가 total energy였습니다. 그리고 이 total energy의 A는 반지름인데 여기다가 Bohr radius가 이렇게 주어지니까 Bohr radius를 여기다 대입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Bohr radius 여기다 대입해서 Bohr radius로 주어진 요걸 여기다 대입해 보겠어요. 대입하면 뭐가 나오냐면, 자, 여기다 대입하니까 A0짜리에다 그걸 대입하면 여기 간단해집니다. 이렇게 간단해지는데 요것도 역시 어때요? C 제곱을 분자 분모에 C제곱을 곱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죠. C제곱. 그렇게 해가지고 MC제곱에는 뭐 집어넣는다 그랬어요? 0.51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0의 6승. 그 다음에 여기 E 제곱에다가는 1.44. 그러니까 여기는 1.44 제곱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H bar C에는 197.3 이렇게 집어넣으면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었더니 여기 바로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13.6 electron volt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바로 수소 원자에서 굉장히 중요한 숫자입니다. 13.6 들어본 적 있습니까? 13.6 electron volt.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수소 원자의 이온화 에너지다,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이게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왜 붙어 있냐면 바로 이런 겁니다. Potential 에너지가 R분의 2제곱이었죠. 그래서 여기 R분의 1을 갖다가 이제 그림을 그릴 것 같으면 이렇게 되는데, 이게 바로 무슨 얘기냐면 우리 그런 거 배운 기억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Potential 에너지는 기준점을 정하죠. 기준점은 potential 에너지를 0으로 정한 점입니다. 그건 내가 마음대로 정하게 돼 있는데, 이렇게 potential 에너지를 마이너스 R분의 2제곱이라고 썼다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R이 무한대일 때의 potential 에너지가 0이다. 요 식에서 알 수가 있겠죠. 그랬더니 어떻습니까? 그랬더니 R이 무한대일 때 0이다면 R이 무한대보다도 작으면 어때요? 전부 다 0보다 작죠. 근데 만약에 에너지가 여기 이렇게처럼 마이너스 13.6이 여기 에너지가 0보다 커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한대보다 더 멀리 나가는 거죠. 다시 말하면 전자가 수소 원자에서 바깥으로 떨어져 나간다. 이게 바로 그래서 13.6 electron volt라고 하는 것이 수소 원자에서 전자를 떼어내는 에너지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이걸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it means it is bound. 여기서 it은 뭡니까? 전자죠. 전자가 수소 원자에 매어져 속박되어 있다고 하는 뜻이다라고 하는 거죠. It means it takes energy to kick the electron out. 이게서 마이너스 13.6의 마이너스는 바로 뭘 얘기하냐면 전자를 바깥으로 튕겨내려면, 원자 바깥으로 튕겨내려면 에너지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뜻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it takes energy of the order of 13.6 electron volt to ionize hydrogen atom. 그래서 수소 원자를 이온화시키는데 13.6 electron volt가 필요하다는 것이고, 이온화시킨다고 하는 게 전자를 하나 떼어내고 수소 원자를 이온으로 만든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we have no reason to think that it is not two or three times of this. 자, 13.6 electron volt를 우리가 구했는데 여기서부터 구했습니다. 그런데 이 13. 우리가 앞에서 할 때 어땠습니까? 우리가 한 거는 order of만 했죠. 그래서 order of라고 하는 건 두 배 더 많아도 되고 세 배, 세 배 더 커져도 되죠. 그래서 실제로 구한 값이, 진짜 값이 이거보다 두 배, 세 배 된다고 하더라도 이제 탓할 일이 없죠. 왜 그러냐면 because we have used such a sloppy argument. 대강대강 했기 때문에. 근데 어떻습니까? However, we have cheated. 진짜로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3.6 electron volt라고 하는 건 뭐라고 하냐면 이게 1 리드버그라고 하는 단위가, 1 리드버그라는 에너지 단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1 리드버그가 바로 뭐에 해당하냐면 13.6 electron volt에 해당하고 이게 바로 수소의 이온화 에너지인데 지금 여기 우리 4절에서 대강대강 했는데 그걸 아주 딱 숫자를 정확하게 찾아냈죠. 아니, 와, 너무 잘했다가 아니라 however we have cheated.
대강대강 하는데 진짜 답이 나오도록 그냥 대강대강 맞췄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냥 대강 맞췄더니 바로 이런 답이 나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2의 4절을 다 맞추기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의 5절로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